자, 오늘 말씀 제목 한번 따라합니다. 나의 작은 것이 하나님께는 큰 것이다. 다시 한번요. 나의 작은 것이 하나님께는 큰 것이다. 예, 오늘은 나의 작은 것이 하나님께는 큰 것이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귀한 말씀의 축복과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누구나 잘 아는 유명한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남자만 오천 명, 어, 아이들과 여자들까지 합하면 약 한 오만 명, 이만 명, 이만 명은 아, 좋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약 이만 명을 먹이신 그러한 놀라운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그 당시에도 상당히 충격적이고 놀라운 사건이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오병이어의 사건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이 사복음서에 똑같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마태복음에는 십사 장, 마, 마가복음은 육 장, 또 요한복음에는 구 장, 아, 누가복음 구 장, 그리고 요한복음 오늘 말씀 육 장에 사복음서에 똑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그 당시에 사람들에게 충격적이고 놀라운 사건이었다는 거예요. 그만큼 중요한 의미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에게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수많은 인파가 몰려들었습니다. 왜 이렇게 몰려들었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예수님께 가면 뭔가 얻을 게 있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나오면 치유가 있었습니다. 또 기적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먹을 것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 나온 사람들은 육적으로 배불림을 받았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에게는 뭐가 있어요? 영생의 말씀이 있어요. 구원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생명이 있었고 영생이 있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영적인 배부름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기만 한다면 우리 가운데 영적인 배부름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또 육적인, 물질적인 배부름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데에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노하우입니다. 노하우. 노하우가 뭐죠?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을 말하죠. 인생을 살아갈 때에 노하우가 있어야 돼요. 살아가는 기술, 방법, 경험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됩니다. 이 노하우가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노후가 있어야 됩니다. 노하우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방법을 말한다면 노후는 누구를 아느냐, 누구를 알고 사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수많은 무리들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알았습니다. 노후를 경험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영혼의 만족을 누렸습니다. 육적인 만족을 누렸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아갔을 때 얻어진 건 두 가지예요. 바로 영혼의 배부름을 누렸고 또 오늘 말씀이 나오는 것처럼 육적인 배부름을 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가 해야 될 사명이 바로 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많은 사람들에게, 모든 인류에게 이 영적인 배부름을 안겨줘야 돼요. 영생의 말씀, 구원의 복음을 전파해야 됩니다. 또 두 번째로 그것뿐만 아니라 지역을 변화시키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래서 육적으로도 물질적으로도 배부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교회 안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로 이 오병이어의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일까 함께 은혜를 나누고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나의 작은 것이 하나님께는 큰 것이다. 오늘 첫 번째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될 것은 나의 작은 것이 하나님께는 큰 것이라는 거예요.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구 절 말씀 시작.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자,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다가왔습니다. 저녁이 되었어요. 해가 지기 시작했어요. 시작했습니다. 뭔가 예수님께로부터 먹을 것을 구하고 있습니다. 이때 안드레가 한 아이를 데리고 옵니다. 그 아이에게는 뭐가 있었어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었습니다. 이 말씀에 나오는 이 보리떡은 뭐냐면은 그 당시에 가난한 사람들이 먹던 음식이에요. 예? 요즘 뭐라면 우리 예전에 그 개떡 있잖아요. 개떡. 예? 뭐 그냥 아무나 먹을 수 있는 거, 그죠? 그 먹다가 배부르면 갖다 버리는 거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보리떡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가난한 사람들이 먹는 거예요. 심지어 사람들이 먹다가 배부르면은 짐승에, 나귀에게 주는 그러한 음식이 바로 이 보리떡이었습니다. 짐승에게 먹일 정도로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이 먹는 음식이 바로 이 보리떡입니다. 또 물고기 두 마리가 나오는데 이 물고기 두 마리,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서는 이 물고기라는 단어가 원어로 익수스라고 표현됐어요. 익수스. 이게 물고기입니다. 근데 요한복음에는 똑같은 물고기라고 언급되어 있는데 익수스가 아니라 옵사리온이라고 표현해요. 옵사리온. 옵사리온과 익수스 뭐가 다를까? 여러분, 다 같은 물고기라는 뜻인데 익수스는 보통 우리 사람들이 먹는 큰 물고기를 말합니다. 비교적 다 자란 큰 물고기를 바로 익수스라고 말합니다. 근데 똑같은 의미의 물고기인 이 옵사리온은 뭐냐면은 바로 사람이 먹을 수 없는 작은 물고기를 말해요. 예? 갖다가 버리는, 잡히면 버리는 그런 하찮은 조그마한 물고기를 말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닷가에서 물고기를 잡게 되면은 큰 고기는 잡아서 광줄에다 담아서 집으로 가져갑니다. 그리고 이 작은 물고기, 이 옵사리온을 잡히면은 물속에 놓아주거나 그냥 바닷가에다 버려요.
그냥 버려버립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가난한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걸 주워서다가 소금에 절여서 먹는 게 바로 이 옵사리예요. 옵사리. 하찮은 물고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예수님 앞에 내놓은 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는 그야말로 하찮은 가난한 사람들이 먹는 보잘것없는 그러한 음식을 말합니다. 그러면 왜 이 마태와 마가와 누가는 이 물고기를 익수스라고 표현을 했고 사도 요한은 옵사리온이라고 표현했을까? 사도 요한의 관찰력이 더 뛰어났다라는 거예요. 사도 요한은 예수님 옆에 가만히 있다가 그 물고기의 크기를 보니까 조막만한 거예요. 그래서 옵사리온으로 표현을 했고 마태, 마가, 누가는 그냥 대충 물고기, 익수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어찌됐든 이 소년이 갖고 있던, 어린아이가 갖고 있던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는 보잘것없는 그런 음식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끼니를 연명하는 그런 음식이었어요. 그러나 이것을 가져왔을 때 예수님의 손에 붙들려 있을 때 놀라운 기적과 축복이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것이 있어요. 적고 보잘것없는 가난한 사람들이 심지어 짐승도 함께 먹는 이 음식이었지만은 이 작은 것들이 하나님 손에 들려졌을 때, 예수님의 손에 들려졌을 때 큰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뭐예요? 어린 소년이 바로 이 음식을 예수님께 바쳤다라는 거예요. 작지만은, 보잘것없지만은, 한쳤지만은, 그러나 이 작은 것들이 하나님 앞에 들어졌을 때, 주님 앞에 손에 들려졌을 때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우리가 드리는 기도, 우리가 드리는 헌신, 보잘것없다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옵사리온 같은 이 기도, 옵사리온 같은 이 헌신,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에 크게 쓰임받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헌신할 때 이러한 여러분 비전을 갖고 기도하셔야 돼요. 이러한 여러분 역사를 바라보면서 기도하셔야 돼요. 주님, 내가 이 작은 물고기 같은 옵사리온, 나의 기도 헌신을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존귀하게 쓰임받기를 소원합니다. 이러한 여러분 큰 기대와 이러한 그런 감동을 가지고 기도할 때 거기에 능력이 일어나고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어린 소년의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이걸 소개한 안드레도 솔직히 반신반의했어요. 무슨 도대체 큰 일이 일어날까? 무슨 기적이 일어날까? 반신반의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잘 나타냈어요. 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기에 한 아이가 있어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자, 안드레가 소개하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여기 한 아이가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데리고 오면서도 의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안드레가 믿음이 좋다고 생각하는데 오늘 이 말씀을 읽어보면 그게 믿음이 좋은 편은 아니에요. 어린아이를 데려오긴 데리고 왔지만은 완전히 믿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기적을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뭐라고 대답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무슨 소용이 있겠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할 때 내 자신을 드릴 때에 내 것이 작다 크다 또 소용이 있다 없다, 이거는 누가 판단하는 거예요? 내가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 누가 판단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판단하는 겁니다. 이 어린 소년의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처럼 드려지는 게 중요하지, 적다 크다 소용없다 소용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누가 판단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판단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여러분 충성하고 헌신하면 그뿐이에요. 들어 쓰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어린 소년 자기 가진 것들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리고 드려졌을 때 놀라운 기적과 능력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내 손에 있을 때는 작은 것이지만은 예수님의 손에 들려지면 바로 그것이 큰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절대 포기하면 안 됩니다. 내가 작다 그래서, 내가 보잘것없다 그래서 포기하시면 안 돼요. 왜요? 예수님의 손에 들려지면 어떤 기적, 어떤 역사, 어떤 능력이 나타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드려지는 게 참으로 중요합니다. 오늘 이 시간 예배를 드리시면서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나의 헌신을 드리시기 바랍니다. 나의 물질을 드리시기 바랍니다. 작고 크고는 내 문제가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바로 성경의 역사는 작은 것을 통해서 큰 것을 이루는 그러한 역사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출애굽시킬 때에 뭘 사용했습니까? 작은 지팡이를 사용했어요. 모세와 아론이 이 목동에 막대기 불과한 그 막대기 하나를 가지고 바닷물을 짚었을 때에 홍해바다가 갈라졌습니다. 물, 물이 피로 변했습니다. 하나님께 쓰임받았다는 거예요. 보잘것없는 그 막대기였고 하나의 지팡이였지만은 하나님의 손에 들려졌을 때 놀라운 기적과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이끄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의 물맷돌 짱돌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흔한 돌이에요. 그러나 그것이 다윗의 손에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들려졌을 때에 골리앗을 때려 죽이는 그런 놀라운 기적과 능력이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또 여러분, 변방에 이름 없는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온 인류의, 온 세상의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셨습니다. 또 여러분 잘 보시면 힘없고 나약한, 힘없고 나약해서 사자밥이 되고 무참히 죽어갔던 그 초대교회 교인들을 통해서 대제국 로마가 뒤집어졌고 유럽이 뒤집어졌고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있다는 이 사실 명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작은 것들을 통해서 큰 것을 이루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아야 될 것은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하찮은 것이지만은 그것이 하나님에 드려지기만 한다면은, 예수의 손에 붙들림만 되기만 한다면은 엄청난 기적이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기적과 능력을 우리 삶 가운데 체험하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는 뭐라 그랬어요? 나의 작은 것이 하나님께는 큰 것이다. 두 번째 한번 따라합니다. 감사함에 큰 능력이 있다. 다시 한번요. 감사함에 큰 능력이 있다. 오늘 이 말씀에 이 나오는 이 기적의 비밀은 바로 감사함에 있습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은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뭐대로? 원대로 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보리떡과 물고기를 가지고 제일 먼저 축사하셨습니다. 이 축사라는 말은 헬라어로 유카리스테사스라는 말이에요. 유카리스테사스. 이 말인데 이 말은 바로 감사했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께서 축사했다는 것은 하늘을 향해서 감사했다는 거예요. 기가 막힌 장면이죠. 여러분, 누가 보아도 불가능한 일이에요. 누가 봐도 절망적인 상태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이제 오천 명을 앉혀놓고 예수님은 뭐라고 했어요? 감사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 감사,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할 상황이 아니죠. 예수님에게는 뭐만 있어요? 보리떡 다섯 개하고 물고기 두 마리만 있어요. 예수님 앞에는 몇 명이 있어요? 약 이만 명이 있어요. 남자만 오천 명. 남녀노소 다 합치면 약 이만 명이 앞에 버티고 있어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했어요? 감사할 마음이 나오겠어요? 안 나오겠어요? 절망의 상황이죠. 당황됐겠죠? 요즘에 말은 많이 하는 말 있잖아요. 선생님 당황하셨어요? 뭐, 예? 쟤들이 그랬을 것 같아. 선생님 당황하셨죠? 예? 근데로 예수님이 뭐라는 거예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자기 앞에는 이만 명이 되는 인원이 있어요. 그 상황에서 주님께서 하신 일은 바로 감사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생각해야 할 것은 도대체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오천여 명을 앞에 놓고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감사 기도를 할 수 있을까? 이까지 끝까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주님께서는 감사하셨습니다. 왜요? 감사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네? 우리가 감사한다는 건 뭡니까? 인간적인 계산을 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인간적인 판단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계산 속에 누굴 집어넣는 거예요? 하나님을 집어넣을 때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우리도 한번 보십시오. 우리 인생 가운데 내 능력, 내 환경, 내 조건을 생각하면은 감사가 안 나오죠. 나만 보면 감사가 안 나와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누굴 집어넣을 때? 하나님을 집어넣을 때 그때부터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같이 부족한 인생을 바꿔서 어떤 일을 하실까? 어떤 역사를 이루실까? 이걸 생각하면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감사의 근거는 바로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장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었지만은 하나님을 그의 삶 가운데, 그의 생각 가운데, 그의 계산 속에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감사를 하게 됩니다. 그런 감사 가운데 기적과 능력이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감사할 때 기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감사할 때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늘 여러분 그 감사를 통해서 주님께서는 이 떡 다섯 개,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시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이건 뭐예요? 받을 것을 미리 알고 미리 감사한 거죠. 미래를 보시고 감사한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손에 보잘것없는 것들 들고 계셨지만은 뭘 보신 거예요? 오천 명이 마음껏 먹고 원대로 먹고 배불러서 열두 광주리를 거두는 그걸 미리 바라보고 계신 거예요. 그걸 보고 감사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미래를 향해서 감사해야 돼요. 그 천국 비유 보면, 예수님의 천국 비유 보면은 예수께서 천국을 뭘로 비유하셨습니까? 씨 뿌리는 비유로 비유하셨죠. 작은 씨앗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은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수천 수만 배 열매를 맺습니다. 그게 천국이라는 거예요. 겨자씨의 비유, 그죠? 요만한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겨자씨가 땅에 심겨졌을 때 어떡합니까? 큰 거목이 되어서 새가 깃들고 짐승이 쉬는 그런 큰 거목이 되는 거예요. 이게 천국이라는 거예요. 예? 또 예수님은 천국을 누룩으로 비유했습니다. 누룩 어떻습니까? 빵에 여러분 누룩이 조금만 들어가도 그 빵은 이렇게 부풀어집니다. 바로 그것이 천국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보시면서 보잘것없고 약하지만은 너희들 통해서 이루어갈 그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역사, 천국이 바로 이런 것 같다라는 거예요. 그걸 보시면서 주님께서는 미리 감사하시고 감격하시면서 하나님께 감사기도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 가운데 이런 마음이 없으면 감사가 나오지 않습니다. 나만 바라보면 감사가 나오잖아요. 누굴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님 바로 그걸 보시고 미래를 보신 거예요. 예수님 그걸 상상하신 겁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이 팔레스타인 그 지역 조그만한 그 동네에서 복음이 전파됐지만은 그러나 그 복음이 번지고 번지고 아시아로 또 유럽으로 또 북아메리카로 남아메리카로 아시아로 온 세계가 마치 누룩처럼 부풀어지는 그 천국을 바라보며 주님께서는 그 비유로 천국을 말씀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가운데 이러한 비전, 이러한 꿈을 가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마을교회 예수마을 운동이 우리가 보기에는 약하고 연약해요. 부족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꿈, 이런 비전을 갖고 일할 때, 또 우리가 헌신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 가운데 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축복, 이런 담대함, 이런 여러분 감사함이 있어야 돼요. 이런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능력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늘 언어가 어떻게 돼요? 희망적이어야 돼요. 미래적이어야 돼요. 우리 예수님의 그 언어를 한번 보십시오. 내가 너를 장차 개발하리라. 장차, 장차가 뭡니까? 미래에 너를 개발하리라. 지금은 부족하고 연약한 베드로지만은, 좌충우돌하는 베드로지만은, 그러나 내가 너를 장차 반석이 되게 하리라. 예? 미래를 보신 거예요. 예? 여러분, 사도 바울의 언어를 보십시오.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지금은 부족하고 연약하다라는 거예요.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서 분쟁하고 간음하고 또 싸우는 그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뭘 보시는 거예요? 너희들은 희망이 없다. 그러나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미래를 보고 희망을 선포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미래적인 신앙이 참 중요합니다. 지금은 답답하고 부족하고 연약하다 할지라도, 앞길이 막막하다 할지라도 믿는 사람은 뭘 보는 거예요? 미래를 보는 거예요. 긍정을 보는 거예요. 희망을 보는 거예요. 우리가 아이를 키울 때도 그렇잖아요. 아이를 키울 때 갓난아기들 보면 어떻습니까? 똥만 싸고 밥만 먹고 울기만 하고. 근데 여러분, 그런 아이들 보면 신경질 냅니까? 신경질 안 내죠. 보면 볼수록 기쁨이 넘치고 행복감이 넘치고 가슴이 뿌듯하잖아요. 왜요? 잘할 것을 기대하기 때문에. 여러분, 언제나 그대로 있으면은 그거 참 불행한 거죠. 그러나 아기는 여러분 먹고 크고 싸고 자고 하면서 점점 점점 자라는 거예요. 아름다운 모습으로 성장하는 거예요. 그걸 보고 그 기대를 가지고 우리가 여러분 기뻐하면서 감사하고 행복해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 주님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볼 때도 마찬가지예요. 연약한 우리를 보시고, 부족한 우리를 보시고, 한심한 우리를 보시고 한숨 주실까요? 아닙니다. 우리를 보시고 기뻐하세요. 왜요? 잘할 것을 기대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향한 기대와 소망이 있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기뻐하시고, 또 우리 교회를 보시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뤄가실 그 일들을 바라보시면서 기뻐하고 계시다는 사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희망이 솟아나는 거예요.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소망이 넘쳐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감사가 능력입니다. 예수님께서 떡을 드시고 축사하셨습니다. 그게 뭡니까? 하늘을 향해서 감사하셨다는 거예요. 감사 가운데 기적이 나타나고 능력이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결과적으로 여러분이 오병이어 기적의 사건의 그 교훈은 바로 우리에게 선교의 명령을 하시는 겁니다. 우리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시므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이 말씀에 보니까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시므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주워서 뭐라게요? 옆 동네 굶주린 사람을 나눠주기 위해서 거두라는 거예요. 남은 광주리에 거두라는 얘기는 뭡니까? 열두 바구니에 거두라는 얘기는 뭐예요? 남은 사명이 있다라는 거예요. 남은 것을 거두라는 얘기는 뭐냐면 바로 남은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열두 광주리를 거뒀습니다. 열두 광주리는 뭘 상징할까요? 바로 열두 제자를 상징합니다. 바로 열두 제자를 통해서 이웃마을 또 이스라엘 온 지역에 복음을 전파하라, 그 사명을 감당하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이 말씀 속에 내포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십오 장에 보면은 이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칠병, 칠병이어 사건이 나옵니다. 떡 일곱 개와 어, 또 물고기 두 마리로 사천 명을 먹인 기억이 나왔답니다. 거기에서는 이 일곱 광주리를 거두게 되는데 오병이어에서는 몇 광주리를 거뒀어요? 열두 광주리를 거뒀고 칠병이어에서는 일곱 광주리를 거뒀습니다. 그런데 이 열두 바구니와 일곱 광주리, 바구니와 광주리는 다 같은 똑같은 비슷한 단어지만은 원문에 보면 분명히 틀립니다. 이 바구니라고 하는 단어는 헬라어로는 코피노스라는 말, 코피노스. 또 광주리는 스프리스라는 말, 스프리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바구니는 이 버들나무 가지로 만든 작은 그 품 안에 안을 정도의 그 바구니가 바로 이, 이 바구니, 바구니. 이 코스, 코피노스라는 표현이에요. 반대로 이 광주리는 이 갈대로 만든 것으로 사람이 들어갈 정도의 크기. 그러니까 이 뭐예요? 바구니보다는 한 다섯, 여섯 배 큰 게 바로 이 광주리를 말하겠죠. 그죠? 근데 예수님께서 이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사람들 먹이신 이후에 남은 것이 열두 바구니였어요. 그런데 칠병이어를 통해서 사천 명을 먹이신 이후에 남은 것이 일곱 광주리였어요. 열두 바구니는 뭐라 말할까? 열두 제자를 상징한다 그랬죠. 이건 뭐예요? 유대인 선교의 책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 일곱 광주리는 뭘 상징할까요? 바로 아시아의 일곱 교회를 상징합니다.
에베소 교회, 서머나 교회, 버가모 교회, 예? 두아디라 교회, 사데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 예? 이런 일곱 개의 이 교회를 상징. 이건 뭐예요? 이방 선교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남겨뒀다는 게 뭐, 뭐예요? 바로 남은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우리 가운데 바구니를 품으면은 하나님께서는 바구니만큼 주십니다. 그러나 광주리만큼 품으면은 하나님께서 광주리에 부어주시는 그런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우리 개개인이, 또 우리 예수마을교회가 이러한 놀라운 비전과 은혜를 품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팔병이어의 기적, 구병이어의 기적, 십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나의 작은 헌신이 하나님께는 큰 것이 된다는 거예요. 작고 크고 보잘것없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판단하신 겁니다. 우리는 뭐예요? 드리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드려질 때에 하나님께서는 놀랍게 크게 쓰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감사할 때 능력 있는 줄로 믿습니다. 늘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인생에 계산해 놓고 미래를 바라보면서 소망을 바라보면서 앞으로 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바로 이 오병이어의 이 교훈은 바로 우리에게 선교의 사명, 이웃을 섬기는 그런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구니에서 머무는 인생이 아니라 광주리의 인생이 되시기 축복합니다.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벌리는 만큼, 크게 하는 만큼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뤄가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오병이어의 사건의 기적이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아까 찬양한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찬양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